바쁜 일상으로 각자의 생활에 바빴던 요한이 가족의 눈앞에는 하얀 석고모래로 뒤덮인 화이트 샌즈 모래 사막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요한이는 모래 언덕을 가로질러 질주하고 그의 발자국은 쉴 새 없이 부는 바람에 즉시 삼켜집니다. 그 모습에 매료된 요한이는 그의 덧없는 흔적이 변덕스러운 모래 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지켜봅니다. 엄마와 아빠는 요한이가 초현실적인 풍경 속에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따뜻한 미소를 나누었고 그들의 마음은 행복으로 가득 찼습니다.
엄마, 아빠, 이 모래 언덕은 끝이 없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밟고 지나온 발자국이 생겼다가 금방 지워져 버려.
요한아, 우리가 사는 인생도 모래 위의 발자국과 같아. 우리가 남기는 건 눈에 보이는 발자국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순간 우리 안에 새겨진 마음이지.
아빠는 그들 곁에 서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깊은 후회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너와 함께 충분한 시간을 보내지 못한 게 후회돼. 지금부터는 우리 가족을 위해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것을 약속할게.
광활하게 넓게 펼쳐진 하늘, 별이 흩뿌려진 가운데 요한이의 가족은 하얀 모래 언덕에서 평안함과 위안을 얻었고 은은한 별빛은 그들을 포근히 감싸주었습니다. 고요한 웃음이 그들 사이에서 춤을 추고 하늘의 빛으로 밝혀진 대기의 흐름은 환한 웃음을 더 멀리 전파합니다. 엄마는 사랑이 듬뿍 담긴 눈으로 요한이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매일 단 십 분만이라도 함께 얼굴을 보며 마음껏 웃는 시간을 약속하자.
속삭이는 바람 속에서 아빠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울려 퍼집니다. 나도 동의해.
요한은 순수한 결의에 차서 열렬히 외칩니다.
저도요.
부드럽게 불어오는 바람은 멀리 있는 바다의 향기까지 담긴 듯 청량함마저 실려 있고 별들이 지켜보는 아래에서 요한이 가족은 함께 웃으며 더없이 따뜻하고 포근한 가족의 사랑을 약속합니다.